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세탁 공간을 더욱 넓고 효율적으로 튼튼한 3단 세탁기 선반이 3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정리정돈 걱정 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세탁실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가화홈시스 폭조절 2단 선반 행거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아이보리 검정 조합이 세련된 이 제품 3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깔끔한 흰색 3단 철제 선반으로 주방, 베란다, 어디든 완벽 정리. 전자레인지, 수납 걱정 끝. 12% 할인가로 34,900원에 득템하세요. 세탁기 선반으로도 활용 가능. 2위입니다. 어떤 세탁기에도 찰떡 밸류펀트 통돌이 드럼 세탁기 선반 정리대가 45% 파격 할인. 수납 걱정 끝. 넉넉한 3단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1위입니다. 세탁 공간을 넉넉하게 성희 튼튼한 3단 건조기 선반으로 깔끔 수납을 시작하세요. 34% 할인된 가격에.